일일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마드림입니다. 오늘의 HSK 왜 틀렸을까 문제는 바로 이거예요. 만약에 위에 주어진 제시어로 아래와 같은 문장을 만든다면 안타깝게도 정답이 아닙니다. 이 문장이 왜 틀렸을까요? 한국어로 해석을 해보면 我 나는 对这个任务 이 임무에 대하여 信心 자신감이 越来越没有了 점점 없어졌다. 한국말로는 자연스럽게 해석이 돼요. 자, 저랑 같이 제시어 살펴보고 올바른 문장이 무엇인지까지 정리할 텐데요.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바로 信心이라는 이 제시어의 위치, 어디에 들어가면 좋을지 여러분도 다시 한번 저와 같이 생각해봐요. 먼저 첫 번째 제시어는 没有,没有입니다. 없다라는 의미이고요. 두 번째 제시어는 这个任务예요. 자, 任务라는 단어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자, 뜻은 모른다 할지라도 아, 이것이 명사인가 보다 라고 유추할 수 있습니다. 다름 아닌 앞에 있는 양사 그 덕분이지요. 그 다음 제시어는 了예요. 了는 중국어를 배울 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난해하는 부분 중에 어, 하나입니다. 그런데 문장에서의 위치는요, 정해져 있어요. 동사 바로 뒤에 붙거나 문장 맨 끝에 쓰이죠. 이 두 가지의 위치가 있다는 거 머릿속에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 제시어는 我对,我对라는 제시어예요. 对라는 이 단어가 원래는 맞다라는 의미의 형용사의 뜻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형용사로 쓰인다면 다른 제시어가 들어갈 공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对는요, 뭐뭐에 대하여 라는 개사로서의 의미로 여러분들이 추측을 하셔야 되고요. 对가 개사라면 단독으로 쓸 수 없지요. 무엇에 대하여인지 对 뒤에 더 와야 할 거예요. 그 다음 제시어는 信心, 信心입니다. 자신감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 제시어는 越来越,越来越 점점이라는 뜻으로 점점 어떻게 상태가 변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我 나는 对 뭐뭐에 대하여, 뭐에 대하여, 这个任务 이 임무에 대하여. 对는 개사로서 단독으로 쓸 수 없고 그 뒤에 명사나 대명사와 함께 개사구를 이루어 쓰여야 됩니다.
그리고 연결해서 문장을 살펴보면 信心 자신감이 越来越没有了 점점 없어졌다 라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주어는요, 이 문장의 전체 주어 我 나는입니다. 나는 이 임무에 대하여 자신감이 라고 하기 때문에 어, 이 문장은 주어가 두 개인 건가요? 문장에서 주어가 두 개일 수도 있어요? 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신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말로는 워낙 순차적으로 해석을 했을 때 자연스럽기 때문에 여기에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没有의 목적어로 들어가야 합니다. 우리말로 했을 때 돈이 없어요 라고 한다면 钱没有가 아니죠. 没有钱이라고 합니다. 책이 없어요 라고 한다면 书没有가 아니에요. 没有书라고 하지요. 우리말로는 뭐뭐이가 라고 하지만 중국어에서는요, 주어가 아니라 没有의, 그렇죠, 목적어 역할로 쓰여야 합니다. 따라서 여기서도 문장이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기본적인 어법이에요. 이렇게 듣고 나니까 아, 맞다 싶으시지요? 네, 문장이 길어지고 단어가 어려워졌을 때 여러분들이 갑자기 기본기를 잃으십니다. 그거를 바로 노린 문제였어요. 어, 그러면요, 信心이요, 没有 뒤로 들어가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자, 그렇다면 여기 들어가야 되냐, 여기 들어가야 되냐 또 고민을 하세요. 자, 그런데요, 이 문장 어떻습니까? 끝났죠? 뒤에 더 이어지지 않아요. 그리고요, 信心이라는 자신감 수식하는 말이 있나요? 아니요. 목적어에 수식하는 말이 없습니다. 목적어에 수식하는 말, 관형어가 없고, 그리고 문장이 끝난다면 了는요, 문장 맨 끝으로 가야 돼요. 따라서 이 문장의 정답은 我对这个任务越来越没有信心了가 되겠습니다. 나는 이 임무에 대해 점점 자신감이 없어졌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자, 잠깐만 기다리세요. HSK 필살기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자, 보너스가 되는 시간이에요. 먼저 여러분들은 HSK 사 급에 많이 나오는 새로운 단어들부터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자신감, 信心, 관심, 关心, 영향, 影响입니다. 자신감이 없다, 没有信心, 관심이 없다, 没有关心, 영향이 없다, 没有影响. 이렇게 세 가지 표현 대표적으로 기억해 두세요. 시험에 지문으로 자주 나와요. 没有信心,没有关心,没有影响.没有信心,没有关心,没有影자, 이렇게 입에 붙도록 연습하세요. 저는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할게요. 빠이빠이.
我对这个任务越来越没有信心了。我对这个任务越来越没有信心了。我对这个任务越来越没有信心了。